광대의 탈을 쓴 살인마, 서른세 명의 청소년을 유인해 잔혹하게 살해. 경찰이 도착했을 때 집의 일 층 전체가 폐수로 범람해 있었다. 몇 시간 동안 물을 퍼낸 후 그들은 땅을 파기 시작했고 수많은 부패한 시신 일부를 발견하고 경악했다. 총 이십구 구의 시신이 그 변태 살인자의 집 안에서 발견되었으며 강가에서 사구가 추가로 발견되었다. 성공한 사업가이자 영향력 있는 정치인, 그리고 재미있고 명랑한 광대로 알려진 사람이 서른세 명의 십 대들에게 이토록 잔인한 짓을 저질렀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 왜 그렇게 친근해 보였던 사람이 이토록 끔찍한 행동을 저질렀을까? 어떤 비극적인 과거가 그를 미국 전역에 공포를 퍼뜨린 포고 더 클라운으로 만들었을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흥미로운 사건과 뉴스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실제 범죄 사건을 이디 스타일로 각색한 작품입니다. 그 잔혹한 살인자는 삼월 시카고에서 태어난 존 웨인 게이시였다. 그의 아버지는 자동차 정비사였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였다. 그는 첫째 누나와 막내 여동생 사이의 둘째였다. 어린 시절 게이시는 많이 먹고 활동적이지 않아 과체중이 되었으며 놀 친구가 거의 없었다. 보통 그의 어린 시절에는 어머니와 두 누나만이 그와 함께 있었다. 열한 살 때 게이시는 그네에서 떨어져 머리를 땅에 강하게 부딪혔다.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내부 부상을 초래했다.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의사들은 그 사건으로 인해 뇌에 혈전이 생겼다고 진단했다. 일 년 후 게이시는 심장병 진단도 받았다. 그의 건강 문제는 그의 의욕을 꺾지 못했으며 열여덟 살에 그는 정치에 참여하기 시작하여 민주당의 선거구 보조선거 책임자가 되었다. 몇 년 후 게이시는 스물한 살에 노스웨스턴 비즈니스 칼리지를 졸업했다. 그는 신발 회사에서 경영 인턴십을 시작했고 일 년 안에 부서 관리자로 승진했다. 그해 구월 그는 동료였던 마를린과 결혼했다. 마를린의 아버지는 부유한 사람이었으며 아이오와 워털루의 케이에프씨 프랜차이즈 세 개를 구입하여 마를린과 게이시에게 경영권을 넘겨주었다. 부부는 그곳으로 이사하여 두 자녀를 낳았다.
그러나 그들의 관계는 빠르게 악화되었고 결혼 생활은 단 오 년 만에 끝났다. 이혼 후 자녀 양육권과 부부의 재산은 마를린에게 넘어갔고 그녀는 두 아이를 데리고 아이오와를 떠났다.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던 게이시는 자신의 고향인 시카고로 돌아와 지역 레스토랑에서 요리사로 일했다. 어머니의 도움으로 게이시는 노우드 파크 타운십의 웨스트 서머데일 애비뉴에 있는 집을 구입했다. 같은 해 팔월, 게이시와 그의 어머니는 새 집으로 이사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게이시는 고등학교 시절 여자친구였던 캐롤과 재회했다. 자신과 여자친구의 더 나은 삶을 위해 그는 페인팅, 장식, 유지보수를 전문으로 하는 피디엠이라는 건설 회사를 설립했다. 낮에는 레스토랑에서 요리사로 일하고 저녁에는 회사 일에 매진했다. 캐롤과의 관계는 꽃을 피웠고 일 년 후 그들은 결혼했다. 캐롤은 실패한 결혼을 겪었고 이전 관계에서 데려온 두 딸과 함께 게이시와 살았다. 게이시의 어머니는 결혼식 전에 부부의 삶에 간섭하지 않기 위해 집을 떠났다. 결혼 후 이 년이 지나 게이시는 요리사 일을 그만두고 자신의 건설 회사에 전념했다. 초기에는 회사에 고객이 거의 없었고 작은 수리 작업만 처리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는 인테리어 디자인, 장식, 조경까지 확장되었다. 회사는 빠르게 성장하여 게이시는 하루 최소 열여섯 시간, 밤늦게까지 일해야 했으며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 삼월, 부부는 게이시가 서른네 살이 되었을 때 이혼했고 오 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냈다. 게이시는 결혼 생활에 불만이 있었지만 이웃들 사이에서는 친절하고 활동적인 사람으로 비춰졌다. 게이시는 폭설 후 동네의 길에서 눈을 치우는 자원봉사를 하기도 했다. 게이시는 지역 민주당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높은 평가를 받아 선거구 책임자가 되었다. 오월 육일 게이시는 미국 퍼스트 레이디 로잘린 카터와 함께 사진을 찍는 초대를 받았다. 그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게이시는 비밀을 숨기고 있는 듯 보였다. 아무도 그의 진정한 모습이나 그가 저지른 끔찍한 일들을 알지 못했다. 모든 것은 그해 십이월 십일일에 시작되었다. 그날 밤 시카고 북서쪽 데스플레인스에서 한 여성의 아들이 실종되었다며 경찰에 신고했다. 그녀의 아들 로버트는 십오 세로 지역 니센 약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그날은 로버트의 생일이어서 어머니는 약국에 데리러 가서 집에서 축하하려고 했다. 그러나 로버트는 어머니에게 약국에서 자신을 만난 한 건설 계약자가 단기 일을 제안했고 약국에서 버는 것의 두 배를 받을 수 있다고 말하며 바로 집에 갈 수 없다고 했다. 로버트는 약국 일을 끝낸 후 계약자를 만나 일을 알아보고 그 후에 어머니와 생일을 축하하러 집에 갈 계획이었다. 집에 돌아온 어머니는 밤 열한 시까지 기다렸지만 로버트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고 전화도 없었다. 아들의 안전이 걱정된 그녀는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다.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즉시 조사에 착수하여 약국 주인을 신문했다. 약국 주인은 로버트가 밤 아홉 시경에 약국을 떠났다고 말했다. 그날 저녁 게이시라는 이름의 건설업자가 약국에 와서 일을 논의한 적이 있었으므로 경찰은 그의 조사를 시작했다. 게이시는 데스플레인스 동쪽 노리지에 거주하며 지역사회에서 잘 알려진 인물이었다. 또한 그는 광대 클럽의 회원으로 자주 광대 복장을 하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활동을 했다. 지역 주민들은 게이시가 연기한 광대 캐릭터를 매우 좋아했다. 그러나 게이시의 과거에 대한 조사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으며 그가 범죄 기록과 몇 가지 문제 행동을 가지고 있음을 드러냈다. 조사에 따르면 첫 번째 아내 말린과 결혼 사 년차의 게이시는 아이오와주 워털루에서 성폭행 혐의로 십 년형을 선고받았다. 또한 그는 십 대 청소년 두 명을 폭행하고 괴롭힌 혐의도 받았다. 이 시기는 그의 첫 번째 아내 말린이 이혼 소송을 제기한 때이기도 했다. 게이시의 동성애적 성향은 일찍이 드러났지만 말린은 이를 알지 못했다. 게이시는 자신이 관리하던 케이에프씨에서 여러 십 대 소년들을 고용했으며 직원들이 술을 마시고 당구를 즐길 수 있는 클럽을 가게 지하에 마련했다. 그는 이 소년들을 성폭행하기 전에 종종 그들에게 술을 잔뜩 마시게 했다. 아나모사 주립교도소에 수감된 동안 게이시는 모범수로 간주되었다. 그는 복역 몇 달 만에 수석 요리사로 승진했으며 수감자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게이시는 단 십팔 개월만 복역한 뒤 조기 석방되어 시카고로 돌아갔다. 두 번째 아내 캐롤과 재혼한 후 그녀는 게이시가 이상한 십 대 소년들을 집으로 자주 데려오는 것을 목격하곤 했다. 그녀가 그 이유를 묻자 게이시는 자신의 비밀이 들통났음을 깨닫고 이를 숨기지 않게 되었다. 게이시는 캐롤에게 자신이 동성애자임을 고백했고 두 사람은 별거 후 결국 이혼했다.
로버트가 실종된 지 이틀째 밤, 두 명의 경찰관이 게이시의 집에 전화를 걸었다. 게이시는 사건 당일 약국에 간 적이 있다고 말했지만 당시 약국에 직원이 두 명 있었으며 자신은 로버트를 모른다고 주장했다. 게이시는 로버트에게 건설 현장에서의 일을 제안한 적이 없으며 단지 약국에 수리가 필요한지 알아보러 갔다고 주장했다. 경찰이 게이시에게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올 것을 요청하자 그는 삼촌이 방금 돌아가셨다며 나중에 오겠다고 말했다. 다음 날 오전 세 시 이십 분 게이시는 경찰서에 나타났는데 온몸과 차 밑부분이 진흙으로 뒤덮여 있었다. 게이시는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설명했고 이는 나중에 확인되었다. 경찰의 신문에 직면한 게이시는 실종 사건과 관련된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로버트에게 이를 제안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다. 신문 도중 경찰은 게이시의 집을 수색할 영장을 발부받았다. 경찰은 곧바로 게이시의 웨스트 서머데일 애비뉴 주거지로 출동했다. 경찰은 게이시의 집에서 서랍 속에 있던 경찰 배지와 총 등 몇 가지 수상한 물건을 발견했다. 욕실에서는 카메라, 수갑, 그리고 동성애 관련 내용이 담긴 책 몇 권을 발견했다. 옷장에서는 게이시의 사이즈가 아닌 남성용 속옷이 발견되었다. 방 쓰레기통에서 경찰은 니센 약국의 영수증과 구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나일론 로프도 발견했다. 경찰은 게이시의 차와 그의 건설회사 피디엠의 모든 차량을 압수하기로 결정했다. 동시에 두 팀의 경찰관을 배치하여 게이시를 지속적으로 감시하며 더 많은 증거를 수집했다. 로버트가 실종된 지 나흘째 되던 날, 경찰은 일 년 전 그레고리라는 사람이 실종되었다는 증언을 받았다. 같은 해 게이시를 위해 일했던 찰스라는 남자가 일리노이 강에서 익사한 채 발견되었다. 목격자는 두 사건 모두 살인사건일 가능성이 높으며 게이시와 연관이 있을 것이라고 의심했다. 다음 날 제프리라는 남자가 경찰에 신고하며 게이시가 자신을 차에 태운 뒤 공격하고 고문한 후 링컨 공원에 버렸다고 밝혔다. 경찰이 스물네 시간 내내 게이시를 감시하고 있었음에도 그는 침착했고 심지어 경찰들을 식사와 술자리에 초대하기도 했다. 로버트가 실종된 지 여덟째 날 오후 게이시는 변호사 사무실로 가서 데스플레인스 경찰을 상대로 감시를 중단하라는 소송을 제기하며 칠십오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요구했다. 같은 날 경찰은 게이시의 집에서 발견된 니센 약국 영수증과 관련해 로버트의 동료였던 킴벌리로부터 정보를 얻었다.
로버트가 약국을 떠나 건설업자를 만나러 가겠다고 했을 때 킴벌리는 자신의 재킷을 로버트에게 빌려주었다. 이는 로버트가 실종되기 전에 게이시와 함께 있었음을 나타내며 게이시의 초기 진술과 정면으로 배치되었다. 또한 게이시에게서 차를 구입한 로시라는 남자는 지난 여름 게이시가 자신에게 집 지하실로 가서 열 개의 생석회를 뿌리라고 부탁했다고 밝혔다. 이를 알게 된 경찰은 이전 수색에서 지하실을 간과했음을 깨닫고 의심을 품었다. 따라서 경찰은 즉시 법원에 두 번째 수색영장을 요청했다. 동시에 게이시의 법률팀은 데스플레인스 경찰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재판은 삼 일 후로 예정되었다. 다음 날 경찰이 로시를 추가로 신문한 결과 게이시가 로버트의 시신을 집 바닥 아래 숨겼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체포가 임박했음을 느낀 게이시는 여러 친구들을 찾아가 작별 인사를 나누며 그들을 꼭 껴안았다. 술에 취한 게이시는 친구들에게 자신이 피해자들의 시신을 집 아래에 묻었고 다섯 구의 시신은 강에 버렸다고 고백했다. 다음 날 게이시는 또 다른 친구의 집을 방문해 그를 꼭 껴안으며 눈물로 자신이 서른 명을 살해했다고 인정했다. 그것이 게이시의 마지막 자유의 날이었다. 게이시가 친구들에게 모든 것을 고백한 후 자살할 것을 우려한 경찰은 즉시 그를 체포했다. 이후 경찰은 게이시의 집으로 가서 지하실이 폐수로 범람된 것을 발견했다. 물을 퍼낸 후 경찰은 땅을 파기 시작했고 몇 분 만에 부패한 인간의 유해를 발견했다. 부패 정도가 심각하여 유해가 로버트의 것일 가능성은 배제되었다. 경찰은 이어서 다른 피해자들의 것으로 보이는 세 개의 두개골을 발견했다. 체포된 지 이틀째 되던 날 게이시는 약 서른 명의 젊은 남성을 살해했다고 자백했다. 게이시는 대부분의 피해자가 기차역이나 시카고 거리에서 발견된 떠돌이들이었다고 설명했다. 그는 고임금을 제안하는 등의 방법으로 그들을 자신의 차에 태웠다. 게이시는 피해자들을 강제로 억압한 뒤 구속했다. 그는 피해자들에게 수갑을 채우고 성폭행하고 고문했다. 결국 그는 밧줄로 피해자들을 목졸라 죽였다. 게이시는 다른 사람을 고문하고 살해하는 것이 자신에게 흥분과 쾌감을 준다고 인정했다. 자백 후 경찰은 게이시의 집을 일주일간 발굴했으며 추가 유해를 발견하여 발견된 시신의 총수를 이십칠 구로 늘렸다. 이 중 이십육 구는 침실, 거실, 부엌, 화장실 바닥 아래에서 발견되었고 한 구는 차고에서 발견되었다. 게이시는 희생자들을 땅에 묻고 종종 생석회를 뿌려 부패를 가속화했다. 그는 자신의 집 아래 묻힌 시신의 정확한 수를 기억할 수 없었다.
로버트에 대해 묻자 게이시는 그도 살해했다고 인정했다. 삼월 구일 게이시의 집 뒤 바비큐 그릴 근처의 구덩이에서 스물여덟 번째 시신이 발견되었다. 칠 일 후 스물아홉 번째 시신이 식당 바닥 아래에서 발견되었다. 또한 경찰은 데스플레인스 강에서 시신 세 구를 추가로 발견했다. 생명공학 기술을 활용해 경찰은 삼십이 구의 시신을 신원 확인했다. 확인된 피해자들 중 가장 어린 나이는 십사 세였으며 가장 나이가 많은 피해자는 이십일 세였다. 아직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다섯 명의 피해자는 십사 세에서 삼십 세 사이로 추정되었다. 한 달 후 한 남성이 경찰에 전화를 걸어 데스플레인스 강을 따라 걷다가 나무 뿌리에 얽힌 부패한 시신을 발견했다고 신고했다. 법의학 분석 결과 그 시신은 이전에 실종 신고된 로버트로 확인되었다. 이 일련의 사건을 통해 게이시의 심리를 왜곡시킨 그의 불우한 어린 시절도 드러났다. 게이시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로 아내와 자녀들을 자주 학대했으며 이로 인해 게이시와 아버지 사이의 관계는 매우 나빴다. 다섯 살 때 어머니를 따라 이웃집에 갔다가 게이시는 빈방에서 십오 세 소녀에게 학대를 당했다. 여섯 살 때 아버지가 조립 중이던 자동차 엔진 부품을 실수로 망가뜨려 아버지에게 신체적 학대를 당했다. 그 당시 그의 어머니는 그를 보호하려 했지만 아버지는 전혀 자제하지 않고 게이시를 약하고 무기력하다며 비난했다. 일곱 살 때 아버지의 친한 친구가 방문하여 트럭 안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 그러나 꾸중을 받을까 두려워 게이시는 이 일을 아버지에게 말하지 못했다. 게이시의 첫 직업은 영안실의 경비원이었다. 그날 밤 그는 혼자 남아 호기심에 죽은 젊은 남성의 관 속에 들어갔다. 게이시는 그 젊은 남성의 시신과 부적절한 행동을 했고 그것이 그에게 이상한 쾌감을 느끼게 했다. 두 번째 결혼 생활 중 게이시는 해피클라운 클럽에 대해 알게 되었다. 클럽에 가입한 후 게이시는 포고라는 이름의 광대로 분장하며 유쾌하고 유머러스한 광대 이미지를 이용해 많은 사람들을 그의 집으로 유인했다. 그는 그들에게 성인 영화를 보여주고 강제로 행위를 강요했으며 저항하는 경우 그들을 공격했다. 비뚤어진 성향에도 불구하고 게이시는 첫 번째 희생자인 십육 세 티모시를 만나기 전까지는 살인 의도를 가진 적이 없었다.
당시 게이시는 시카고 버스 정류장을 지나가다 티모시의 뛰어난 외모에 매료되어 다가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게이시는 티모시를 태우고 시카고 곳곳을 관광시켜 주었고 밤이 되자 그를 자신의 집에서 묵으라고 초대했다. 다음 날 아침 게이시는 티모시가 침실 문 앞에 서서 칼을 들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겁에 질린 게이시는 침대에서 뛰어내려 티모시에게서 칼을 빼앗으려 했고 티모시는 당황한 나머지 칼을 마구 휘둘러 게이시의 손을 다치게 했다. 젊은 남자가 자신을 해치려 한다고 믿은 게이시는 티모시의 머리를 붙잡고 벽에 세게 내리쳤다. 티모시는 게이시의 배를 주먹으로 때리며 도망치려 했지만 이는 오히려 게이시를 더욱 격분시켰다. 게이시는 티모시를 바닥에 거칠게 내던지고 가슴을 칼로 여러 차례 찔렀다. 티모시가 죽은 후 게이시는 일어나 칼을 씻기 위해 욕실로 갔다가 부엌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곳에서 그는 테이블 위에 차려진 아침 식사를 보았다. 티모시는 일찍 일어나 아침을 준비한 후 게이시를 깨우러 간 것이었다. 자신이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음을 깨달은 게이시는 티모시를 바닥 아래 묻고 시신 위에 콘크리트를 부어 범죄를 숨겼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게이시의 쾌락은 더 이상 단순한 신체적 욕구에서 오지 않았다. 그의 내면에 숨어있던 악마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며 서른두 건의 연속 살인으로 이어졌다. 체포될 때까지 그는 아무런 회한도 보이지 않았다. 천구백팔십 년 이월 이 사건은 쿡 카운티 법원에서 재판에 회부되었다. 한 달간의 재판 끝에 법원은 게이시에게 살인, 폭행, 학대 등 서른세 건의 혐의로 유죄를 선고하고 사형을 판결했다. 게이시는 이 판결을 받아들이지 않고 항소를 제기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중반 일리노이주 대법원은 판결을 유지했으며 그 후 몇 년 동안 게이시의 변호사들은 계속 항소를 시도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대법원은 마지막 항소를 기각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구일 오후 오십이 세의 게이시는 감옥에서 가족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허락받았다. 다음 날 아침 가톨릭 신부의 기도 아래 게이시는 독극물 주사로 처형되었다. 보고에 따르면 처형 전 게이시는 정신질환 진단을 받았으며 자신이 저지른 일련의 범죄에 무관심한 태도를 유지했다. 심지어 처형 직전 마지막 발언에서도 게이시는 사형이 다른 사람들의 상실에 대한 보상이 될 수 없다고 오만하게 선언했다. 광대로 위장한 살인자 존 웨인 게이시는 응당한 처벌을 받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수십 년간 공포를 남겼다.
여러분은 이 뒤틀린 범죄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누어 토론해보세요. 떠나기 전에 좋아요, 채널 팔로우, 알림 설정을 잊지 말고 최신 사건들을 놓치지 마세요.